Last Christmas. 으아! 안녕하세요, 상구입니다. 이렇게 크리스마스 때 오늘도 함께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어서 진짜 감사합니다. 근데 요즘에 영상 많이 안 봐서 내가 걱정했거든. 혹시 영상이 재미가 없어서 그러냐고, 아니면 RNIP 설명을 안 해서 그런지, 뭔 이유 때문에 요즘에 바쁘냐고 그랬더니, 우리 형님 일주일 동안 속옷 가게 가서 속옷을 왜 봐? 크리스마스인데 왜 속옷을 사는 거야? 보통 때는 안 사고 왜 속옷을 사야 되는 거야? 를 모르지만 이제 속옷 다 샀지. 크리스마스 이브 때까지 다 샀지. 어, 세트로. 그러면 이제 내 영상 같이 봐주는 거야. 아, 그리고 여자친구 거 사는데 무슨 이십만 원짜리 씨케이를 사. 케이에스인데 우리나라는 씨케이는 작아야 케이에스가 진정한 우리나라 속옷의 상품 아니야. 씨케이는 뭐야? 아, 그런데 좀 돈 쓰지 말고 돈 모아야지 RNIP 간다니까. 지금 빤스 하나에 십만 원짜리 살 때가 아니야. 가서 다 환불해. 상구 청주 사니까 내가 전에 보여준 육거리 시장 가면 빤스 세 개에 만 원뿐이 안 해. 안 된다고? 아, 그럼 어쩔 수 없고 빤스 십만 원짜리 사도 돈 모을 정도 되면 되는 거지 뭐. 오늘 설명드리는 건요, 알엔아이피의 기간인데요. 이게 공식적으로 브랜든 City Council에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일 년 육 개월 정도를 예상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늘 말씀드리지만 알엔아이피는 이천이십 년 준비해도 이천이십일 년에 가게 되는 겁니다. 늦어지면 이천이십이 년에 갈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알엔아이피는 제가 만약에 일일 일 영상을 계속 찍는다면 내년 이때는 꼭 알엔아이피로 job offer를 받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혹시 내년까지 내 영상 보고 알엔아이피로 job offer 받았다 하시는 분들은 한국 그 흰색 있지? 삼각형 흰색 군대에서 주는 거 그거라도 하나 선물로 사줘. Job offer 받은 사람만. 자, 그래서요, 알엔아이피를 먼저 오퍼를 받아서 이 어플리케이션을 커뮤니티에 해도 이 심사 기간이 삼십 일에서 사십오 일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. 브랜든의 설명이지만 거의 열한 개 도시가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내가 job offer를 받아도 endorsement 도시의 승인을 받는데 삼십 일에서 사십오 일 정도 심사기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나서 temporary work visa를 받는데 육십 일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. 이거는 제가 좀 이따 다시 한번 설명드리는데요. 그리고 나서 지원자와 가족이 영주권을 받고 오면 됩니다. 그래서 이 기간이 최대 일 년 정도 걸리니까요. 다 합치면 길면 일 년 육 개월은 아니라고 해도 편하게 일 년 정도로 생각하셔야 됩니다. 내가 job offer를 받아도 job offer를 받고 그 진행 과정이 일 년 정도가 걸릴 수 있다는 겁니다. 두 번째, blue색은 명확한 정의가 불가하다는 겁니다. 이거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. Blue 중에 지금 가장 논란이 될 수 있는 거, 헷갈려 하는 게 워크 비자잖아요. 그러니까 이 워크 비자가 고용주가 정말 빨리 이 사람을 원한다. 알엔아이피로 영주권 받는 데까지 최대 일 년 정도의 시간이 걸리니까요.
이 시간을 기다릴 수 없어. 나는 우리는 진짜 빨리 할 사람이 필요해. 그러면 중간에 temporary work 비자를 받고 갈 수도 있고요. 괜찮다. 우리는 널 끝까지 기다릴 거야. 우리는 널 사랑해. 편하게 올 때까지 기다려줄게. 이런 경우에는 temporary work 비자를 안 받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명확한 정의는 할 수 없다고 공식적으로 설명합니다. 세 번째, 검정색은요, 이민성의 승인이 필요한 겁니다. temporary work 비자를 받는 거와 그 다음에 영주권 받는 거는 이민성이 승인을 해야만 가능한 겁니다. 네 번째 나오는 것처럼 temporary residence application은 어떠다? is not mandatory. 그러니까 이게 의무는 아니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알엔아이피를 통해서 바로 영주권을 받고 어떻게 캐나다에 간다는 게 공식적인 입장입니다. 가능하다는 거예요. 그 대신 이 기간이 너무 길기 때문에 긴 기간을 고용주가 과연 기다려줄까 하는 데 있어서는 논란의 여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아, 이렇게까지 일 년 동안 기다릴 사람이 있을까? 나는 진짜 내 유튜브 이제 오늘로 따라 하는 거야. 구월 이십오일 날 시작했으니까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오늘 딱 석 달 했는데 내가 진짜 감사한 건 크리스마스 때 영상 편지 쓰겠습니다. 우리 펜넬로프 씨, 요즘에도 내 영상을 보고 댓글을 남겨서 그 펜넬로프 씨가 진짜 내 영상 만들 때 거의 첫 구독자였어. 그래서 내 영상에도 아 진짜 감사합니다 했던 분이 아직까지도 응원한다고, 십만 명, 백만 명 될 때까지 응원한다고 진짜 감동이 됐어. 그렇게 변치 않는 어떤 마음이 있는 게 나는 걱정되는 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쉽지가 않거든. 사람이 좀 카멜레온처럼 좀 약간 변하고 뭔가 이런 눈치도 빠르고 그래야 되는데, 아 나는 오히려 그 구독자님 그렇게 변치 않는 마음, 사람들이 많이 변했거든 지금. 내 상과 이민가자도 이제 사람들 안 온다니까. 그래서 걱정은 돼. 진짜 고마운데 내가 얘기했지만 나도 변치 않잖아. 요즘에 제일 고민이 뭐냐, 가격 거의 한 천만 원 내가 이거 딱 깎으려고 노력 중이야. 내가 뉴질랜드 있을 때도 이것 때문에 당했잖아.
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던 이 년 동안 일했던 사장님입니다. 이분이랑 같이 사업을 하려고 했지만 말처럼 그게 쉽지 않다는 걸 또한 느낍니다. 키위와 사업한다는 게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renovation 작업은 거의 마무리되고 있습니다.
사람 많아서 간단하게 설명하면 뉴질랜드에 있을 때 그 집 프로젝트 하다가 키위 사장님이랑 가장 이 논쟁이 됐던 게 이 부분이야. 나는 어떻게 하든지 가격을 지키자 했고 그 가격 contract한 가격대로 해야 된다고 했고, 뉴질랜드 사장은 추가 비용이 너무 많이 발생됐으니까 주인한테 더 내야 된다고 얘기하라고 조건이 달려 있었던 건데 내가 못한다고 했잖아. 그리고 나서 모든 그 공구 어 시가 오백만 원 정도 되는 거 한국 올 때 싹 주고 왔어. 이거라도 갖고 건축주한테 얘기하지 말라고. 아 그러고 나서도 지금까지 막 고마워하는 카톡 하나 없는데 이번에도 또 고객 입장 생각하니까 어떻게 하든지 백만 원 이백만 원이라도 더 깎으려고 하다가 사장님 완전 앵그리 됐어. 아 나도 걱정이야. 안 바뀌어. 나도 당해놓고도. 아 그러다가 나 진짜 이 겨울에 혹시나 어? 내가 전에 있을 때도 그거 뜨끔한 거 있는데 말 잘못했다가 깔리면 진짜 유튜버 못할 것 같아. 충격이 너무 커서. 아 미안해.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때 진짜 즐거운 날인데. 라스트 크리스마스. 아 사랑을 나누세요. 사실은 상구는 크리스마스 이브 때 구독자 천 명 되면 그거 산타 복 입고 free hug 하려고 그랬더니 free hug 자체가 너무 싫은가 봐. 여성 구독자님들이. Free hug 해도 남성 구독자들은 안 하려고 그랬어. 아, 그게 뭐냐고? 상처가 있다니까. 뉴질랜드에서 남자에 대한 상처가 너무 많아서 그래. 이해해줘. 그래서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때 RNIP 기간 일 년 정도 넉넉하게 생각해야 된다고, 같이 일 년 정도 준비해서 열심히 서로 응원해서, 나도 잘리면 안 되잖아. 잘리면 어떻게 마음 편하게 영상 찍겠어. 만원 이만원도 아니고 천만원 다운 시키려고 하니까 내 돈도 아닌데. 아무튼 그것 때문에 요즘에 고민이 많은데, 형님들 일주일 동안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산 빤스 부모님 갖다 드리려고 산 거 다 알아. 깔끔하게 끝났으니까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니까 내일부터 상구티비에도 좀 집중해줘야 돼. 일주일 동안 빤스 다 샀잖아. 그럼 이제 뭐 해야 돼? 같이 이민 준비해야지. 훈훈하게 이민 준비하는 거야. 메리 크리스마스야. 크리스마스 비트박스 하나 하고 끝내줄게. 내일은요, 죄송한데 첫 번째 구독자님이 먼저 요청하신 AIPP 영구적으로 가냐, 그래도 관심 있어 하시니까 삼 개월 동안 정말 지켜주신 고마우신 분이잖아요. 제가 뭐 특별히 해드릴 건 없고, 그래서 그 질문 에이아이피피에 대해서 토요일 목요일 이틀 동안 간단하게라도 먼저 설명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데서 많이 설명했는데 유학원에서 이익을 위해서 설명한 거 말고 우리 형님이 왜 나한테 요청한지 내가 더 잘 알잖아. 일반 사람의 눈으로 AIPP 당구 찾아달라는 거잖아. 이틀 동안은 AIPP 설명하도록 하고요. 다음 주에도 RNIP 오픈된 지역이 없으면 편하게 한 사 일 할 생각입니다. 또 질문하신 거 있으면 이틀 이틀 하겠지만 이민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게 제가 보답드릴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댓글은 사랑하는 사람과 시간을 보내야 되는 시간이기 때문에 안 써주셔도 됩니다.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세요. 감사합니다.